공화원일 사군신 백엽이란 녹엽은 영춘녹이요 한지는 역세하는 원지 백엽수하여 장봉 만년하는 그 입장 아니라 운일 능체휴나 풍광 불찬연은 내봉 정루진하니 귀재 낙화전을 산자고 사람 인좌 정루만하니 앵어 백화시를 수다 인자도하니 장단 군부지안 족도후계란 객심쟁이월하니 내왕 예기정을 주풍불상대하고 선지 낙양승을 수세라 고세 금소진이요 신년 영단내를 수심 수두병하야 동북 망춘해를 자군지출이란 자군지출으로 불부 이잔기를 사군 여만월하야 야야 감청희를 조경이란 숙석 청운지는 차타 백발년을 수지 명경리에 동령 자상연군 동낙양 이소부 반영락공주 입번이란 변지 앵화소하니 연년 미각시는 인청상락이며 용세 시흥추는 정야사란 상전 간월광하니 의시지상상을 거두 망명을 하고 저두 사고향을 상봉행해라. 상봉 홍진내하야 고읍 황금편을 만호수양리에 군가 아나변곤 녹수고개란 녹수 명추월하니 나모 제백비는 하화 교욕어하니 수세 방주인을.